안녕하세요. 매일신문 디지털국 주한세입니다. 다름이 아니라 제가 영상을 켜게 된 이유는 제가 아이폰 15 프로를 큰맘 먹고 구매를 했는데요. 제가 학교를 다닐 때, 대학생 때 이제 과에서도 좀 유명한 앱등이었었는데 이번에도 좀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뭐 대표적으로 샀던 게 제 첫 시작이 아이폰 6S 플러스, 그리고 이제 두 번째가 아이폰 12 프로 나오자마자 바로 구매를 했었고요. 그 다음에 제 아이패드와 애플 정품 스마트 키보드 볼리오, 애플 펜슬, 그 다음에 맥북 M1 에어 버전이고요. M1 에어 맥북을 구매를 했었고, 에어팟 프로, 지금은 프로2로 갈아탔지만 에어팟 프로는 본가에 있고 지금은 에어팟 프로 2를 쓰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애플워치도 SE가 있었고, 이제 그 다음에 SE2를, 이거는 선물을 받았습니다. SE2도 있었고, 그 다음에 에어팟 프로 맥스, 이것도 구매를 했었습니다. 그리고 아이폰 정품 무선 이어폰도 구매를 했습니다. 어쨌든 아이폰 15 프로를 이제 한번 개봉을 해보도록 합시다. 네, 저는 내추럴 티타늄 색상으로 구매를 했고, 애플 공식 홈페이지에서 사전 예약 1차 출시날 10월 6일날 정가 155만원을 주고 그냥 구매를 했습니다. 전원이 켜지는 동안 이제 아이폰 15 프로의 큰 특징이죠. C타입 단자로 바뀌었고, 보시면 C타입 단자로 바뀌었고, C타입 15 프로에는 3.0, C타입 3.0이 들어갔고, 15에 USB C타입 2.0이 들어가 있습니다. 아이폰 15 프로의 특징이라면 120Hz 주사율을 가지고 있고, 네, 그리고 애플 최초로 8기가 램을 탑재를 했죠. 그래서 저는 기존에 4기가 램을 쓰고 있었었는데 아이폰 12 프로에서는 얘는 4기가 램이었고 얘는 8기가 램을 탑재를 했다. 그래서 큰 마음을 먹고 구매를 하게 되었습니다. 아이폰 12와 비교를 했을 때 큰 차이는 없는 것 같아요. 무게가 187g이라 들었는데 큰 차이는 느껴지지 않지만 얘가 미세하게 조금 더 가볍다는 걸 느낄 수 있습니다. 미세하게 가볍다는 걸 느낄 수 있고, 그리고 그립감도 곡선형으로 디자인이 변경이 되면서 아이폰 12 프로 같은 경우는 이렇게 직선형인데 그립감도 곡선형으로 바뀌면서 아이폰 15 프로가 훨씬 더 좋은 것 같아요. 그립감도. 그리고 저는 진짜 C타입으로 바뀐 게 너무 좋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제 뭐 맥북이랑 아이패드랑 전부 다 C타입 충전을 하는데 얘 하나 때문에 제가 8핀을 들고 다녔어요. 라이트닝 포트를 들고 다녔었는데 이제 그럴 필요도 없게 됐고, 에어팟도 이제 C타입으로 바꿀 생각입니다. 에어팟 프로 2도 C타입으로 바꿀 생각이고, 그래서 저는 모든 전자기기들이 전부 다 C타입으로 지금 통일을 하려고 합니다. 네, 그러면 저는 이만 아이폰 15 프로를 즐기러 가보겠습니다.